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어제 지난 이 전에는 제가 이 동화에 나오는 발가벗은 옷을 입은 임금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. 이 문재인이가 자기는 그 옷을 입고 가리운 줄 아는데 사실 지금 발가벗은 아예 반지까지 다 벗겨버린 그런 상태에서 지금 이 종로를 거리를 거닐고 있고 거저 미친 듯이 또 이 한 여자 추미애라고 하는 이런 정신없는 여자하고 그저 이 한국의 전역을 헤매고 해치고 파괴하고 다니는 이러한 이야기를 했댔습니다. 오늘은 그 동화에 또 그 동화의 재료가 꼭 많아요. 지금 이 문재인이나 같은 그런 그 주인공들이 많아요. 임금님의 귀는 당나귀 귀다 하는 그런 옛날에 그 동화의 이야기가 생각이 나요. 그도 옛날에는 이런 동화를 한 번 읽을 정도가 아니고 하도 재미가 있으니까 어렸을 때는 그저 두 번, 세 번 있는 거 벌써 이렇게 읽었댔는데, 오늘은 이제 그 임금의 귀는 당나귀 귀, 그 여러분들이 뭐 이게 너무 잘 아는 이야기지 않습니까? 옛날에 아주 이 백성들에게 원성을 사고 백성들을 못 살게 구르는 그런 아주 이 행편없는 지저분하고 또 정신 빠진 그런 왕이 하나 있었는데, 어느 날 자고 일어나서 거울을 보니까니 고저 자기 귀가 아주 당나귀 귀보다도 또 오히려 더 커졌겠죠. 뭐 덜렁덜렁해서 귀가 엄청나게 커져서 그것을 가리기 위해서 그 왕관공을 불러가지고서니 그 왕관을 가리는 왕관을 만들어 달라니까 아주 이 순금으로 왕관을 큼직하게 만들어서 잘 씌워주니 그저 이 당나귀 귀가 가리워졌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제 왕관공은 집에 돌아와 가지고서 그 임금님의 귀를 생각하면 그저 웃음이 나서 죽을 지경인 거예요. 그래서 그저 계속해서 웃는 거예요. 그 가족들은 큰일 났어요. 웃는 병이 걸려버린 거예요. 밤에 자다가서도 일어나서 웃고 말이죠. 결국은 그저 웃다가서는 병이 걸렸는데, 이 죽을 지경에 이르니까니 그저 그 집에 아들 어린아이가 있었는데, 아버지 왜 이러세요? 왜 이렇게 웃으시기만 하세요? 아빠 하고서 울면서 그 소원을 말해달라는 거예요. 왜 그러시냐고. 그래도 그저 이 이야기하면 안 되잖아요. 왕하고 약속한 거니까. 그래 또 어떻게 웃고 하니까 아니 그저 이 어린아이가 하는 얘기가 우리 집 그 뒤에 대나무 숲이 있지 않습니까? 아버지 혹시 말 못할 사정이 있으면 거기 가서 그저 큰 소리로 외쳐버리세요. 예, 그러면은 다 그저 이제 나을 겁니다. 이 어린애지만은 그 얘기를 들으니까 그럴듯해서 뒤 대나무 가가지고 임금님의 귀는 당나귀 귀다. 임금님의 귀는 당나귀 귀다. 소리 소리 질렀더니 병이 나았단 말이에요. 그런데 그 대나무에 <laughs> 그저 바람이 불게 되면 대나무가 그저 흔들릴 적마다 이거 소리를 질러서 그저 임금님 당나귀라고 소리 지니까니 그래서 이제 결국은 그것이 온 국민이 다 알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그 뒤에 이야기는 뭐 여러분이 잘 아시겠지만은 그 임금님이 어린애까지 다 더불다가 가족을 다 몰살시키겠다고 하니 어린 꼬마가 이야기를 해서 임금님 그렇게만 생각하지 마세요. 임금님이 덕을 많이 쌓아서 그저 이 백성들의 그 원성이라든지 백성들의 그 울부짖는 저 소리를 들으시라고 귀가 큰 겁니다. 그래서 임금이 회개하고 좋은 임금이 됐다. <laughs> 뭐 이런 이제 동화의 이야기인데, 사실 이 굉장히 참 오늘의 이 우리 한국 정세에 시사하는 점이 많아요. 이 문재인이란 놈은 이거 또 한 그저 이 계집아이가 또 하나 등장해가지고 추미애하고 둘이서 발가벗고 말이죠. 국민들은 그저 모르는 줄 알고 백성들의 눈을 가리고 백성들의 입을 틀어막고 그저 자기들은 누구도 자기들의 그 부정과 불의, 부정선거뿐만 아니라 이건 뭐 그저 그들의 그 만행을 생각하자, 악행을 생각하자면 그저 하루 종일 이야기해도 다 못하잖아요. 이제 그런 것을 가리기 위한 거예요. 자기 귀가 그저 당나귀 귀처럼 커졌는데도 이걸 백성들에게 가리고 또 가리고 또 가리고 하려고 하는 이 문재인을 보게 되면 이 동화에 나오는 꼭 주인공과 같아요. 이건 뭐 사실은 그 정도도 아니죠. 이 가치도 없는 아이예요, 이 문재인이는. 아, 여러분, 참으로 오늘날에 지금 법조계에 참 일어나고 있는 그 이야기를 저희들이 들을 때에 이것 정말 아주 창피하고 아주 수치스러워 입에 담을 수가 없잖아요. 예? 아, 두 놈이 그저 무슨 예? 로맨스를 즐기는 건지 말이죠. 그 수없이 비디오에 나타나잖아요. 두 놈이 그저 붙어가지고서는 5년 전에 애를 낳았는데 그 애가 어디서 지금 기르고 있다 뭐 별소리를 다 하지 않아요. 이 문재인이라는 놈은 또 자기 마누라까지 들지, 네가 그렇게 바람 피우고 아들까지 낳으면 내도 그런다. 이 조국이하고 또 붙어가지고서는 또 애까지 낳았다잖아요. 예? 이거 다 증명이 됐잖아요. 뭐 제가 찾아보니까 유튜브에 거저 한 30여 곳 이상이 그 이야기가 그대로 그저 기록이 되어 있어요. 그런데도 누구 하나 어느 언론에서도 지금 그 이야기를 하게 되면 죽을 것 같으니까 못 하잖아요. 이게 금기 상황이거든. 예. 이 문재인의 부정과 불의, 이 악행, 그저 부정선거를, 울산 부정선거를 비롯해서 이런 걸 누구든지 이야기하면 언론이 그 이제 해를 당하니까, 언론이 죽을 수 있으니까, 그것도 다 그저 알면서도 한마디 언론에서 그 이야기를 못하는 거예요. 임금님의 귀가 당나귀 귀라는 이야기를 못하듯이, 아이 문재인이란 놈이 어떻게 된 건지, 또 이제 추미애라고 하는 이 계집아이가 하나 또 일어나가지고 또 그저 같이 발가벗고 반짝가에다 벗어제치고 뭐 그저 헤매잖아요. 뭐 호텔 이야기는 뭐 수없이 들었다고 들었어요. 예, 뭐 입에 담지 못할 이러면서도 오늘날 임금님의 귀는 당나귀 귀, 임금님의 당나귀 할 언론이 없어요. 어느 국민이 없어요. 아, 정말 이 말을 제대로 못하게 되면은 이 왕광공처럼 병이 날 지경이란 말이에요. 예. 자, 여러분들 이 동화에 나오는 데서 오늘날 우리 국민들이 더 이상 병들지 않고 살아날 수 있는 그 길을 암시해주고 예시해 주었어요. 이제는 말해야 됩니다. 이제는 우리 국민 모두가 언론이 못하면은 그저 이 어린 아이들까지라도 나서서 이제 저놈의 이 문재인이 귀가 당나귀라는 한 소리를 질러야 이거 살아요. 이거 오래 가다가서는 온 국민이 다 병들어서 그저 죽게 생겼단 말이에요. 예. 아니 어떻게 언론이 한마디 이야기를 못하냔 말이야. 그 왜 그런 또 써가지고, 예? 자막은 왜 넣어서 또 다 이야기를 하고 그저 유튜브를 도배를 하면서도 왜 그놈의 문재인이 귀가 당나귀라는 이야기를 못하느냐는 말이에요. 예. 참으로 저 자신이 대한민국의 사람으로서 정말 참 평생을 오직 애국애족, 거저 저는 목사가 그저 나라 사랑하는 길이 뭔가, 애국애족의 길이 뭔가 해서 그저 목사가 된 동기도 거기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뭐 이제는 80 중반에 이제 90을 바라보고 살면서도 제가 이 나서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제가 말하지 않고서는 병들어 죽을 것 같으니까니 하는 얘기예요. 그래서 저도 멀리서나마 저 문재인이 귀가 당나귀다, 당귀다, 귀다 이제 소리를 지르고 있는 겁니다. 여러분들 참지 마세요. 병듭니다. 참으면 참지 마시고 이제 다 일어나서 저 문재인이 하고 추미애가 반짝까지 다 벗어 제치고 그저 청와대에서부터 종로 사거리, 세종로까지 그저 다니면서 이 댄싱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발광을 하고 있는지 하는 거 왜 참으세요? 이제 이야기하세요. 이렇게 드러났는데, 자막을 듣고 유튜브에 자막 가보세요. 문재인의 그 섹스 스캔들에 대해서 그저 들어가 보면 도배를 해요. 도배를. 그 기사가 말이에요. 오늘 제가 참 나라를 걱정하면서 옛날 동화를 다시 읽고 있습니다. <laughs> 옛날 좋아했던 동화 이야기를 다시 읽으면서 오늘은 우리 국민이 임금님에게는 당나귀라고 하는 그런 동화에서 오늘의 이 세대를 살아가는 지혜를 얻으시기를 바라고, 이제는 우리 다 같이 일어서서 이러면요 죽기 전 죽어도 저기 그 청와대에서 안 나옵니다. 나오지 않아요. 청와대 문고리를 붙들고 죽어도 거기에 걸치고 안 나와야 할 일어나요. 이제는 국민 모두가 일어나서 이제는 문재인에게는 당나귀라고 하는 소리를 지를 때에 문재인이 기어 나올 겁니다. 오늘은 그저 이만큼 하고 하겠습니다. 다 그저 우리 국민들 건강하세요. 저는 항상 지금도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적인 자랑스러운 나라요. 대한민국 국민은 세계적인 국민이라는 그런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낙심하시고 우리 소리 지릅시다. 문재인에게는 당나귀라고. 감사합니다.